1882년 난 이탈리아 남부의 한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다. 할아버지의 이름을 물려받아 도나토라 불렸지. 햇살 가득한 지중해의 따뜻한 땅. 하지만 그곳은 가난했고 기회는 없었다. 아버지는 철도 일을 하셨다. 거친 노동이었지만 가족을 먹여 살릴 수는 있었다. 매일 해가 뜨기 전에 나가셔서 해가 진 후에야 돌아오셨다. 그런데 1884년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비극이 일어났다. 산업재해였다. 철로 위에서 일하시던 아버지가. 난 그때 겨우 2살이었다. 기억도 나지 않는다. 하지만 어머니의 눈빛은 지금도 생생하다. 절망과 분노, 그리고 결단이 뒤섞인 그 눈빛. 어머니는 빠르게 결정을 내렸다. 여기 남아있을 이유가 없어. 그해 12월 어머니는 나를 품에 안고 거대한 배에 올랐다. 목적지는 뉴욕 로어 이스트 사이드의 제임스 스트리트였다. 대서양을 건너는 여정은 지옥 같았다고 들었다. 배 밑칸에 빼곡히 들어찬 이민자들, 구토와 질병의 냄새. 하지만 우린 살아남았다. 그리고 마침내 뉴욕 항구가 보였을 때 어머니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 도나토는 너무 이탈리아스러워. 여긴 미국이야. 새로운 시작이 필요해. 그렇게 난 존이 되었다. 존토리오. 2살짜리 아이에게 주어진 새로운 정체성이었다. 로어 이스트 사이드. 그곳은 꿈의 땅이 아니었다. 가난과 범죄가 뒤섞인 곳, 이민자들이 빼곡히 들어찬 낡은 건물들, 좁은 골목마다 떠돌던 절망의 냄새. 어머니는 곧 재혼했다. 새아버지는 나쁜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도 가난했다. 난 거리에서 자랐다. 학교? 그건 부자들이나 다니는 곳이었다. 난 거리에서 배웠다. 생존하는 법, 싸우는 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기회를 보는 법을. 10대가 되었을 때 난 이미 알고 있었다. 이곳에서 살아남으려면 힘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냥 주먹만 센 힘이 아니라 사람을 움직이는 힘. 그때 만난 게 로버트 바넬라였다. 우린 금방 친구가 됐고 곧 같은 길거리 갱단에 들어갔다. 처음엔 작은 일들이었다.
구역 싸움, 물건 훔치기, 동네 가게에서 보호비 받기. 하지만 난 다른 애들과 달랐다. 난 주먹만 휘두르는 게 아니라 머리를 쓸 줄 알았다. 힘으로 이기면 하루, 머리로 이기면 평생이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았다. 그래서 우두머리가 됐다. 당구장을 차린 건 그 다음이었다. 겉보기엔 평범한 당구장이었지. 동네 청년들이 모여 담배 피우고 당구 치는 곳. 하지만 뒤에선 도박판이 벌어졌고 불법 대출이 오갔다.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진짜 돈이. 그때 난 깨달았다. 이게 진짜 미국이구나. 기회의 땅이란 게 바로 이런 거구나. 사설 마권, 아편 밀수, 매춘. 더러운 일이라고? 그래, 더러웠다. 하지만 위선을 떨 생각은 없다. 그게 현실이었다. 부자들은 월스트리트에서 주식으로 돈을 벌었고 우리 같은 이민자들은 거리에서 이런 식으로 살아남았다. 도덕? 윤리? 그런 건 배불리 먹고 사는 사람들이나 하는 얘기였다. 그 돈으로 난 불법 복권을 운영하기 시작했다. 조직은 점점 커졌고 내 이름도 거리에 알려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다. 파이브 포인츠 갱의 보스 폴 켈리가 나를 찾아왔다. 파이브 포인츠 갱. 뉴욕에서 가장 악명 높은 조직이었다. 켈리는 그는 단순한 폭력배가 아니었다. 신사처럼 차려입고 예의 바르게 말하고 하지만 필요하면 누구든 죽일 수 있는 사람. 그는 카리스마가 넘쳤고 무엇보다 똑똑했다. 사업가였고 전략가였다. 난 즉시 그를 존경하게 됐다. 존, 우리와 함께하지 않겠나? 켈리의 제안은 거부할 수 없었다. 아니, 거부하고 싶지 않았다. 난 파이브 포인츠 갱에 들어갔고 켈리 밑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 폭력은 마지막 수단이라는 것, 진짜 힘은 네트워크에서 나온다는 것, 경찰과 정치인을 어떻게 다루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충성과 배신을 구분하는 법이었다. 어느 날 프랭키 예일이란 동료가 내게 한 젊은이를 소개했다. 토리오, 이 친구 좀 봐줘. 잠재력이 있어. 그 청년의 이름은 알폰소 카포네, 애칭으로 엘 커폰이라 불렸다. 얼굴에 칼자국이 있었는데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스카페이스라고도 불렀다. 난 그를 브루클린 코니 아일랜드에 있는 하버드 인이란 술집의 바텐더로 고용했다. 커폰은 특별했다. 거칠었지만 영리했고 충성심도 강했다.
그는 켈리의 술집에서 일하던 내 모습을 유심히 지켜봤다고 했다. 토리오 형님, 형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그의 눈빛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야망도 보였고 무자비함도 보였다. 난 그때 느꼈다. 이 청년이 언젠가 큰일을 해낼 거라는 걸. 하지만 얼마나 큰일인지는 그때도 상상하지 못했다. 그런데 1909년 내 인생의 전환점이 왔다. 시카고에서 전화가 왔다. 빈첸조 콜로시모. 내 이모 빅토리어의 남편이었다. 콜로시모는 시카고에서 100개가 넘는 매춘업소를 운영하는 거물이었다. 존, 도와줘야겠어. 블랙핸드 놈들이 날 괴롭히고 있어. 블랙핸드. 이탈리아계 갈치범들이었다. 한 번에 많게는 5만 달러씩 요구했다. 엄청난 돈이었다. 난 시카고로 갔다. 그리고 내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했다. 살해와 협박. 블랙핸드의 권역을 하나씩 지워나갔다. 콜로시모는 감탄했다. 존, 여기 남아줘. 내 조직을 운영해줘. 난 그렇게 시카고에 머물게 됐다. 뉴욕도 좋았지만 시카고엔 더 큰 기회가 있었다. 더 넓은 무대가 있었다. 그리고 1920년 역사를 바꿀 법이 통과됐다. 금주법. 술을 만들고 팔고 마시는 게 불법이 된 거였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다. 나도 그랬다. 하지만 동시에 난 봤다. 기회를. 엄청난 기회를. 콜로시모, 밀주 사업을 시작합시다. 이건 금광이에요. 난 흥분해서 말했다. 하지만 콜로시모는 고개를 저었다. 너무 위험해. 경찰이 주목할 거야. 경쟁자들도. 난 설득하려 했지만 그는 완고했다. 매춘으로 충분히 벌고 있다는 거였다. 설상가상으로 그해 3월 콜로시모는 내 이모와 이혼했다. 그리고 4월에 바로 오페라 가수 데일 윈터와 재혼했다. 사랑에 빠진 늙은이는 일에 집중하지 못했다. 밀주 사업은 계속 거절했다. 난 점점 답답해졌다. 이 기회를 놓칠 순 없었다. 그때 난 결정을 내렸다. 당시 시카고의 거물급 마피아들에게 하나하나 찾아가 허락을 구했다. 그들도 동의했다. 콜로시모는 시대에 뒤떨어진 방해꾼이었다. 난 내 절친 프랭키 예일을 시카고로 불렀다.
5월 11일 난 전화로 콜로시모를 한 카페로 불러냈다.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그는 의심 없이 왔다. 나를 믿었으니까. 그리고 그곳에서 프랭키가 그를 쐈다. 콜로시모는 그 자리에서 죽었다. 경찰이 왔다. 프랭키가 용의자였고 심지어 내 이모 빅토리어도 의심받았다. 이혼 위자료에 불만이 있었으니까. 하지만 증거는 없었다. 사건은 미제로 남았다. 그리고 난 콜로시모의 거대한 조직을 차지했다. 첫 번째 일은 엘 커폰을 시카고로 부르는 거였다. 엘, 여기로 와. 큰일을 할 시간이야. 커폰은 주저없이 왔다. 난 그를 매춘업소의 관리자로 고용했다. 우린 팀이 됐다. 토리오와 커폰. 우린 도박, 매춘, 그리고 무엇보다 밀주로 조직을 키워나갔다. 1920년대 시카고는 우리 것이 되어가고 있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었다. 경쟁자들이 있었다. 그중 가장 골치 아픈 게 노스사이드 갱이었다. 아일랜드계가 주축이 된 다인종 갱단이었는데 리더는 딘 오베니언이라는 자였다. 이 자는 영리했고 무자비했고 무엇보다 우리를 싫어했다. 1924년 시칠리아 출신 제나 형제들이 있었다. 난 그들과 가까웠다. 그들이 오베니언의 구역에서 밀주를 팔았는데 오베니언이 나한테 찾아왔다. 토리오, 당신 사람들 좀 통제해요. 난 웃으며 대답했다. 비즈니스야, 딘. 자유시장이잖아. 난 협조하지 않았다. 오베니언은 화가 났다. 제나 형제의 밀주를 강탈했다. 제나 형제들은 즉시 오베니언을 죽이려 했지만 시칠리아 연합의 시카고 지부장 마이크 멀로가 막았다. 멀로는 평화주의자였다. 갱단들 사이의 유혈 사태를 원치 않았다. 그해 2월 노스사이드 갱의 청부살인업자 존 더피가 엘이 관리하던 우리 술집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후 시체로 발견됐다. 엘이 용의자가 됐다. 사실 더피는 자기 아내를 죽이고 도망 중이었는데 오베니언이 경찰의 관심을 우리한테 돌리려고 더피를 죽이고 우리한테 뒤집어 씌운 거였다. 교묘했다. 5월엔 더 큰 배신이 있었다. 오베니언이 나한테 왔다. 토리오, 난 은퇴하려고 해요. 양조장 인수할 의향 있어요? 난 믿었다. 50만 달러를 선불로 줬다.
그런데 양조장을 넘겨받자마자 경찰이 급습했다. 오베니언이 미리 정보를 흘린 거였다. 우린 둘 다 체포됐지만 난 누범이라 징역형에 처해질 상황이었다. 난 즉시 오베니언을 죽이려 했다. 하지만 또 마이크 멀로가 막았다. 존, 안 돼. 평화를 지켜야 해. 난 이를 갈았지만 멀로의 명령을 어길 순 없었다. 그는 시카고 마피아 사회에서 나보다 높은 사람이었다. 그런데 운명이 개입했다. 멀로가 암에 걸렸던 거다. 1924년 11월 8일 멀로가 44세의 나이로 사망했다. 나를 막을 사람이 사라진 거였다. 이틀 후인 11월 10일 오베니언은 자신이 운영하던 꽃가게에서 꽃을 사는 척하며 들어온 3명의 이탈리아계에게 총을 맞아 죽었다. 프랭키 예일과 그의 동료들이었다. 난 이제 안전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큰 착각이었다. 오베니언의 부하들, 특히 그의 절친 얼 하이미 와이스는 복수를 맹세했다. 와이스가 노스사이드 갱의 새 보스가 됐고 그는 우리와의 전면전을 선포했다. 1925년 1월 12일 그들은 먼저 엘을 노렸다. 엘의 차에 총격을 가했다. 운전사가 맞았지만 엘은 기적적으로 한 발도 안 맞았다. 엘은 충격받아서 방탄차를 만들었다. 하지만 난 알았다. 다음은 내 차례라는 걸. 와이스, 빈센트 드루치, 조지 벅스 모란. 이 셋은 내 경호원들을 납치했다. 고문해서 내 행동 반경을 알아냈다. 그리고 경호원들을 죽여서 강에 버렸다. 난 그걸 알았을 때 등골이 오싹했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 1925년 1월 24일. 난 아내와 함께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이었다. 차에서 내려 현관으로 걸어가는데 갑자기 총성이 울렸다. 턱에 맞았다. 다리에도, 폐에도, 복부에도, 그리고 영 좋지 않은 곳에도. 난 쓰러졌다. 피가 쏟아졌다. 이렇게 끝나는구나 생각했다. 와이스가 다가왔다. 결정타를 날리려고. 총구가 내 머리를 향했다. 방아쇠를 당겼다. 그런데 불발이었다. 총알이 안 나간 거다. 와이스가 당황하는 사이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렸다. 그들은 달아났다. 난 살아남았다. 병원에서 깨어났을 때 엘이 있었다.
그는 24시간 내 곁을 지켰다고 했다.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형님, 제가 지켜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난 그의 손을 잡았다. 넌 잘했어, 엘. 이젠 내 차례야. 제나 형제들은 차례로 죽어갔다. 엔젤로 제나는 모란의 총에, 마이크 제나는 경찰과의 총격전에서, 에머투너는 드루치가 죽였다. 살아남은 제나 형제들은 시카고를 떠났다. 난 응급수술을 받았다. 회복하는데 몇 달이 걸렸다. 그 후 1년 징역도 살았다. 감옥에서 나왔을 때 난 결정을 내렸다. 이제 그만할 때야. 75세까지 살고 싶었다. 총알에 맞아 죽고 싶지 않았다. 난 엘을 불렀다. 엘, 이제 다 내 거야. 시카고 아웃핏, 모든 사업, 모든 사람들, 전부 내 것이다. 엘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형님, 정말입니까? 그래. 난 은퇴한다. 넌 내가 가르친 모든 걸 알고 있어. 이젠 내가 왕이야. 7천만 달러. 2018년 기준으로 거의 10억 달러에 달하는 조직이었다. 도박장, 매춘업소, 양조장, 정치인과 경찰들 네트워크, 전부 엘의 것이 됐다. 난 최고 고문 같은 자리로 물러났다. 1925년 말 난 이탈리아로 돌아갔다. 아내와 어머니와 함께 조용히 살았다. 햇살 가득한 그곳에서 43년 만에 돌아간 고향은 여전히 아름다웠다. 하지만 1928년 무솔리니가 마피아들을 탄압하기 시작했다. 난 다시 미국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 돌아와서 난 다른 일을 했다. 빅세븐이라는 동부 밀주업자 연합 결성을 도왔다. 럭키 루치아노, 마이어 랜스키, 프랭크 코스텔로. 미래의 거물들이 거기 있었다. 1929년 5월엔 애틀랜틱 시티에서 회의를 열어 전미범죄연합체를 창설했다. 내가 시카고에서 겪었던 무의미한 갱전쟁을 막기 위해서였다. 비즈니스엔 룰이 필요했다. 1936년 소득세 탈루로 걸렸다. 3년 후인 1939년에 감옥에 갔고 2년을 살았다. 아이러니했다. 수많은 살인과 범죄를 저질렀지만 결국 날 잡은 건 세금이었다.
엘도 같은 이유로 감옥에 갔었지. 1940년엔 엘의 세금 체납 문제 때문에 우리가 공동 소유하던 부동산들이 경매에 넘어갔다. 출옥 후 난 조용히 살았다. 뉴욕 브루클린에서. 더 이상 갱스터가 아니었다. 그냥 늙은 이탈리아 이민자였다. 가끔 옛 동료들이 조언을 구하러 왔지만 난 대부분 거절했다. 그 시대는 끝났어. 1957년 4월 16일. 난 이발소에 갔다. 평범한 오후였다. 이발사가 머리를 자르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가슴이 조여왔다. 의자에서 쓰러졌다. 심장마비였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몇 시간 후 숨을 거뒀다. 75세. 내가 원했던 나이까지 살았다. 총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죽었다. 내 인생은 아메리칸 드림의 어두운 버전이었다. 2살짜리 이민자 소년이 미국 범죄사의 전설이 됐다. 난 왕을 만들었다. 엘 카포네라는 왕을. 그리고 범죄 조직을 기업처럼 운영하는 법을 가르쳤다. 폭력보다 전략을, 감정보다 계산을 우선시하라고. 후회하냐고? 글쎄, 난 살아남았다. 그게 전부였다. 이탈리아 남부의 가난한 마을에서 태어나 아버지를 잃고 낯선 땅에 온 소년. 그 소년이 할 수 있었던 최선이었다. 도덕적이었냐고? 아니. 하지만 솔직했다. 난 한 번도 선한 척하지 않았다. 목에 난 총상 흉터. 난 죽는 날까지 스카프로 가렸다. 그게 내 삶의 증거였다. 살아남은 자의 표식이었다. 난 존 토리오였다. 도나토 토리오. 할아버지의 이름을 물려받은 소년이 미국에서 존이 되어 제국을 건설하고 왕을 만들고 전설이 됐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미스터리 추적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